손주가 할머니 입에서 냄새 나요 라고 말한다면 정말 충격이죠? 46년 한의사인 제가 단 2주 만에 입냄새를 완전히 없앤 비밀을 공개합니다. 매일 양치를 3번씩 해도 입냄새가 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78세 박순자 할머니처럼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사실은 양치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진짜 원인은 혀 백태와 위산 역류예요. 해결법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첫째, 치약에 생강즙 단 한 방울만 떨어뜨리세요. 둘째, 자일리톨 가루 반 스푼을 잠들기 전에 5분간 입에서 녹이세요. 셋째, 공복에 토종꿀물 한 잔을 마시세요. 김영호 할아버지 82세는 이 방법으로 2주 만에 부인이 다시 뽀뽀해 주셨고 이정희 할머니는 손주들이 다시 안겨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생강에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거든요. 더 자세한 안전한 사용법과